오렌지 솔루션. 초기 여드름 단계인 여러분을 위한 에이솔루션 사용설명서. 거품으로 마사지하듯 꼼꼼하게 모공 깊숙이 씻어내주세요. 여드름 부위가 너무 자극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극이 가지 않게 피부결을 따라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여드름이 생긴 부위에 톡톡 얇게 펴발라주세요. 리페어 크림을 골고루 발라서 피부 바탕부터 튼튼하게 케어해주세요. 외출할 때도 커버와 케어를 동시에. 여드름 커버를 위해 여러 번 두들겨 밀착시켜주세요. 초기 여드름 케어 에이솔루션 5가지 스텝으로 확실하게 끝!